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예. 뭐야 이거 배지. 오늘 해볼 게임은 새로 저번 시간에 했었던 뭔가 이상한 백룸 게임 해보도록 하겠어요. 패치가 돼서 많이 바뀌었어요. 보시면 이렇게 많이 바뀌었죠? 안녕. 왜 소리가 안 되죠? 소리가 안 나죠? 왜? 난다. 됐다. 예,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뭐야, 왜 %7, 퍼센트, %7 뭐지? <laughs> 해보자. 텔레포트도 생겼네. 와우. 존 1, 이건 뭘까요? 와, 여기 뭐야? 와, 새로운 곳이 아예 생겼구나. 와, 새로운 곳이 아예 생겼어요. 한번 해볼게요. 이거 뭐지? 픽스, 고쳐. 고쳤다. 오! 소닉이다! 오, 소닉! 우와! 소닉이다! 소닉 뭐야? 또 플로파. 너무 무서운데? 플로파 유인해. 내가 할게. 핫! 됐다. 플로파 없앴다. 예. 좋아. 여기서 뿌 소리 났거든요. 다시 닫힌다. 다시 열어야 되네. 다시 열어. 뭐야? 아, 소닉. 아, 잠깐만. 아, 안돼, 맞았어. 오, 오, 오. 플로파 비켜. 소닉 그 열어봐. 아니, 거기서 그냥 그거 누르면 안 돼. 여기로 유인한 다음에 해야 돼. 플로파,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와봐. 헛! 헛! 달려서 눌러! 됐다. 플로파 없앴다. 플로파 없앴고, 재빨리 수리 고쳐서 가자. 예. 왔다, 왔다. 오! 손! 조심해서. 조심조심. 가요. 오! 슈렉이다. 오, 슈렉! 잘못했어. 오! 슈렉. 안녕. 가자. 됐다. 슈렉 여기 따라와? 따라오네? 도망가! <laughs> 와, 너 뭐야? 오! 감염된 연구원이다. Help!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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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막혔, 오! 예! 감염된 연구원 얻었어요. 예! 따라오지 마! 감염된 연구원 얻었다. 딴 거는 더 없겠죠, 아마? 예. 야, 도망가. 도망가자.
여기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 슈렉님, 잠시만요. 아야! 근데 이제 한 방에 안 쓰러지고 이제 두 대 맞아야 되네? 뭐야. 문이 거꾸로 열려요. 아, 여기 손은 한 방이야. <laughs> 자, 여러분. 짠! 감염된 연구원. 와! 예, 감염된 연구원. 예. 예, 다른 데도 돌아다녀 보자. 따라라. 돌아다녀 볼게요. 여기 어디야? 예, 뭔가, 와, 이건 뭐야? 이거 뭐지? 아무것도 아닌가 봐요. 뚜루루루루. 쇽쇽. 뭐야, 앉기가 안 된다. 앉기가 안 돼요. 뭐지? 여기 뭐 있다. 먹어봐. 오! 이것도 새로 추가된 거다. 예, 뭐야. 미세스, 엔티티. 왜 안 되지? Entity 부인이래요. 뭐야, 안 돼요. 안 되는데요? 재설정해봐. 오! 미세스 Entity. 안 돼요. Wait until you morph again. 무슨 소리야 이게. 벤, 나 한번 잡아줘. 나 뭔가 버그 걸렸어. 여기 렉서버인가? 아. 한번 더 때려봐. 한 번 더 때려봐. 어. 변신! 안 돼요. 왜 안 돼? 아, 뭐야, 버그야? 이거 껐다 켜봐. 됐다. 껐다 켰거든요? 변신! 안 돼. Wait until you morph. 안 된다고요. 이거 왜 안 돼? 몰라? 딴 거나 가보자. 딴 데도 더우 벤. 안녕 벤. 나는 감염된 연구원이야. 아니, 안 돼. 감염된 연구원도 안 돼. 어떡하면 좋지? 안녕 친구야. 나도 이거 하고 싶다. 왜 안 되지? Wait until you morph again. 안 되는데 무슨 소리야 이게. 자, 이번엔 되겠지? 아. 된다. 예. 예, 한 번 껐다 키니까, 아니 두 번 껐다 키니까 되네. 미세스.
뭐야, 미세스로는 변신이 안 돼? 아, 이거는 변신이 안 되네. 버그인가봐요. 미세스로는 변신이 안 돼. 가자. 그냥 딴 거나 찾아볼게요. 아니, 벤이다. 아, 왜 엎드리기가 사라졌지? 있네? 일로 갔다가 엎드리기! 예. 됐어. 달려. 슈렉. 슈렉인 대로 가볼까요? 아, 여기 뭐지? 여기 수영장인가? 쫑, 수영장 맞네. 어? 여기에 무언가를 찾았다. 무엇일까? 짠. 뭐야 이거? 아, 번번! 아, 번번! 여러분 번번 아세요? 번번? 아, 문이 거꾸로 열려요. 아, 번번 그거잖아요, 여러분. 피비와 함께 배워요. 그 게임에서 나오는 피비의 친구 번번인데요. 토끼 친구 번번. 근데 그거 glitch에 감염됐어요. Glitch에 감염된 번번이에요. 번번. 감염됐어. 오, 나 번번. 이 보글보글은 도대체 뭘까? 이 보글보글을 한번 닿아볼까? 보글보글, 아! <laughs> 번번도 glitch 감염돼 있잖아. 왜 쓰러지는 거야 도대체? 이해가 안 되네. <laughs> 딴 데로 가보자. 아, 이번엔 이쪽으로 가볼게요. 아, 여기도 감염이 있네. 여기서 choose wisely. 현명하게 선택하시오. 빨간색. 야, 야, 오! 예, 빨간색 정답이었어요. 아, 이건 뭐야? 막 오! 여기 어디야? 아, 돌아와지는 거였네? 아, 다시 가. 예. <laughs> 여기 뭐지? 번번이다, 번번! 번번! 뭐지, 이건? 오! 또로로로로로. 뭔가 됐어요. 여기도 있다. 또로로로로. 아! 또로로로로. 이거 다 누르면 뭐 되는 것 같은데? 여기가 뭐 되나 보다. 또로로로. 오! 오! 피비! 그래, 번번이 있으면 피비도 있어야지. 아, 여기서 볼 수 있네, 애초에. 그럼 남은 거 뭐야? 아, 남은 거 소닉 하나네? 뭐야, 생각보다 좀 빨리 찾았는데? 가자. 예! 피비! 뭔가 이상한 피비. 뭔가 이상한 백룸에 뭔가 이상한 피비. <laughs> 예. 뭔가 이상한 백룸에 뭔가 이상한 피비를 찾았어요, 여러분. 예. 피비와 함께 배워요. 예. <laughs> 왜 이렇게 생겼어? <laughs> 좋아. 그러면은 남은 거는 싸닉밖에 없네. 소닉. 소닉을 찾으러 가볼게요, 여러분. 여긴 뭐죠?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 열쇠는 저번에 얻었던 데잖아. 여기도 저번에 얻었던 건가? 오, 뭐야 이거. 오락기가 생겼네? 예, 뭐야 이거. 오! Turn around. 돌아가. .exe. 소닉 .exe인가봐. 좋아. Go. Which way. 소닉이다. 잘못했어요. 무서운 노래 나와. 으아, 으아, 아우, 한 대 맞았다. 으아우, 으아우. 소름 끼치는데? 으아우, 으아우. 이건 뭐지? 핫뜨, 핫뜨. 오오! 예! 아, 소름 끼쳐. 아, 소름 끼쳐. 여기 소리가 너무 소름 끼쳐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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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름 끼쳐. 재설정 누를게요, 그냥. 여기 못 있겠어, 무서워서. 잠깐. 그러면은 이제 할 수 있는 거 여기 있다. 짠. 예, 소닉이다. 예, 난 소닉이다. <laughs> 뭐야 이거 뭐야, 메크? 아, 게임 패스야. 와, 나 소닉. 노래 나오면 좋은데 그거. 따 따 따 따 따 따 따 따 따. 그쵸. 그 노래 나오면 좋은데 노래가 안 나오네요. 어쨌든 소닉이다. 이러면 다 얻은 건가? 이번 거? 이번 거 다 얻었네. 와, 굉장히 많이 바뀌었네요. 그럼 저번에 루시가 배지 어디에 있는지 어디에 있는지 찾았던 거 그거 다 초기화 됐겠네? 아니야, 근데 그래도 기본적인 거는 다 비슷할 거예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찾기 쉬우실 것 같습니다. 그래, 이런 건 다 똑같네, 이런 데는. 우와, 깜짝이야. 찍찍아 안녕, 난 싸닉이야. 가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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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소닉 빨라서 못 잡겠지? 따, 따, 따. <laughs> 예. <laughs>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판다판다 럭키루시였고요. 오늘 해본 게임, 뭔가 이상한 백룸 게임이었어요. 밴이다, 밴. 밴. 헛. 오. <laughs> 소. 뿅.